안녕하세요. 오늘은 낙동강변 자전거도로가 우리 집 근처에 있고요. 들판이 펼쳐진 뷰가 멋진 경치의 목구조 이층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건축일을 하시는 집주인분께서 직접 건축한 믿고 사는 집입니다. 위치는 삼랑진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이고요. 작은 시골 마을 가장자리에 위치합니다. 넓은 마을길을 접하며 주차는 여러 대 가능합니다. 도로보다 높게 집을 지어 더 전망과 경치가 좋은 집입니다. 마당에는 갖가지 유실수 정원수가 가득하고요. 넓은 텃밭도 있습니다. 주택은 이천십육 년 건축한 목구조 주택으로 면적은 삼십 평입니다. 집 짓는 일을 하시는 주인분이 주택 기초 작업부터 단열 등에 특히 더 신경 써서 잘 지은 집이고요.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합니다. 일 층에는 방 두 개에 화장실 한 개인 구조이고요. 이 층에 방 한 개가 있고 화장실이 있습니다. 낙동강변에 있는 자전거 도로는 산책로로도 아주 좋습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밀양시 상남면에 위치한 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제가 주택 테라스에서 앞쪽의 경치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앞으로 들판이 이렇게 탁 펼쳐진 경치에 집 앞으로 막히는 것 없이 탁 트여 있어서 경치가 참 좋습니다. 보이는 도로는 자전거 도로입니다. 이 자전거 도로를 타고 어, 김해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조금만 산책로로 나가시면 낙동강이 보이는 경치가 아주 좋은 곳도 있습니다. 예, 산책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주택은 이렇게 나지막한 산 배경에 아늑한 자리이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들판이 펼쳐진 탁 트인 경치의 풍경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차가 충분히 들어오는 도로이고요. 집 앞으로도 이렇게 넓은 도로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은 도로에서 이렇게 단차를 많이 두고 집을 높게 지었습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 주택에서 보는 경치가 더 좋습니다. 석축의 높이가 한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단으로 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해서 석축을 쌓으셨고요. 주차는 이 아래쪽에 도로가 넓어서 이곳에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우리 집 안쪽에 주차도 가능합니다. 이웃집과는 이렇게 석축공사가 되어 있고요.
네, 주택은 목수일을 하시는 주인분과 형님분이 두 분이서 정성을 들여서 잘 지은 주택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삼십 평입니다. 일반 목구조이고요. 이천십육 년에 건축한 주택입니다. 네, 좋은 자재로 해서 직접 거주 목적으로 잘 지은 주택이었고 내부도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었습니다. 집 앞마당이고요. 이 주택은 주인분께서 유실수를 많이 심어 두셨습니다. 갖가지 정원수, 유실수가 많이 있고요. 주택 저 안쪽에도 마당이 있고 그리고 이 우측편에도 넓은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은 주택 앞마당이고요. 사과나무도 있고 체리나무도 있고요. 매실나무도 있고 이 안쪽에는 텃밭으로 쓸 수 있는 넓은 밭이 있습니다. 이곳에도 뭐 무화과 나무부터 시작해서 갖가지 유실수를 많이 심어 두셨습니다. 네, 앞쪽에는 허브 나무가 있어서 향이 참 좋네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앞마당이 또 나옵니다. 이 정도 크기의 앞마당이 있고요. 주택 앞쪽에 테라스입니다. 이쪽에 비를 맞지, 맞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 두셨고요. 테라스는 옆에 주방과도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옆마당이 있고요. 집 앞으로 탁 트인 경치가 참 좋습니다. 지대가 그렇게 높은 곳은 아니나 앞에 막히는 거 없이 탁 트인 전망과 들판이 풍, 어, 펼쳐진 풍경입니다. 네, 우리 주택의 토지 면적은 이백사십칠 평입니다. 주택은 삼십 평이고요. 이천십육 년 건축한 일반 목구조 주택입니다. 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현관이 있고 신발장이 있고요. 어, 신발장이 조금 특이한데 싱크대도 이런 나무 목재로 해서 직접 제작하신 가구입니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 좌측에 방과 거실, 주방이 있고요. 우측에 큰 방이 있습니다. 중간에 화장실과 계단실이 있고요. 이 층에 방이 어, 두 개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작은 방 두 개 아니면 작은 방 하나에 거실 하나인 구조입니다.
네, 일 층에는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우측에 안방이 있고 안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계단실이 있고 화장실이 있고 어, 주방과 거실이 있고 안쪽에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방이 두 개 있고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구조이고요. 이 층에는 방 하나에 작은 거실 하나라고 할게요. 네, 그렇게 있습니다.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네, 침대가 놓여져 있는 안방이고요. 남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 천장은 이렇게 위쪽은 목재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두셨습니다. 네, 목구조로 지은 따뜻한 인테리어의 주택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거실이 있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네, 이곳도 위쪽에는 편백나무로 이렇게 해두셨고요. 그리고 거실입니다. 네, 주택이 어, 천장이 아주 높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천장이 높고 이렇게 천장이 높은데 이 층도 있습니다. 주택은 목수일을 하시는 형제분이 같이 지은 집이라 어, 본인 거주용 집으로 지은 집이라 튼튼하게 아주 실용적으로 잘 지은 주택입니다. 남쪽으로 큰 창이 나 있고요. 거실이 있고 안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네, 주방 싱크가 아까 그 목재처럼 이렇게 만드는 수제로 만드는 네, 싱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실, 김치 냉장고도 들어있고요. 세탁기도 들어있고, 지금 식탁은 이 공간에 이렇게 이 인용 식탁이 놓여져 있고요. 안쪽에 냉장고가 있고 기역자형 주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이 옆에 있고요. 네, 이 문을 통해서 이렇게 밖으로 텃밭 쪽으로, 테라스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고요. 이곳에서 이렇게 바베큐를 하면은 주방과 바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살구가 먹음직스럽게 열려 있습니다. 주방과 다용도실이고요. 거실입니다. 네, 안쪽에 작은 방 보겠습니다. 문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문 시스템이네요. 네, 방 크기 보시고요. 작은 방입니다. 일 층에는 방이 두 개 있고 거실, 주방, 화장실이 두 개 있는 구조입니다. 천장이 이렇게 높은 주택입니다. 남쪽으로는 이렇게 바깥 경치를 볼 수 있는 큰 창이 이렇게 나 있고요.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 층에는 방이 하나 있는데 방 앞에 이렇게 서재처럼 작은 거실이 있습니다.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작은 거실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이 있고요. 방 크기는 큰 편이 아닙니다. 이곳에서, 이곳에는 별도의 이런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테라스가 있고요. 이 층 테라스에서 보면 이곳에서 보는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저 앞쪽으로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나 있는데 저쪽 길로 산책을 해보면 낙동강이 환히 보이고 아주 경치가 좋은 곳이 나옵니다. 산책하기에 참 좋은 산책로가 있는 주택입니다. 집 앞으로는 이렇게 넓은 들판이 펼쳐지고요. 나지막한 산자락 아래 위치한 주택입니다.